네, 안녕하세요. 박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 옆간에 계셨던 분들도 좀 계신 것 같은데 <laughs> 네, 오늘 이제 지금 이곳이 저희 오늘 무대 인사 마지막 관이거든요. 어, 그래서 일단 이런 날씨에 찾아주신 것도 너무 감사드리고 어, 게다가 저희 영화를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엄청나게 많은 노력을 한 작품이고요. 어, 저뿐만 아니라 선배님, 그리고 옆에 초등학교 육 학년 지훈이, 촬영할 때는 초등학교 오 학년 <laughs> 지훈이, 그리고 우리 감독님뿐만 아니라 많은 스태프분들이 정말 이 영화 하나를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 그리고 또 여름 극장가에 굉장히 많은 영화들이 쏟아지는데 어, 관람객 여러분들께 또 새로운 어, 선택의 폭을 늘려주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재밌게 보셨다면 지금 찍으시는 것들 에스엔에스에 해시태그 사자에서 많이 많이 리뷰 남겨주시면 제가 계속 댓글을 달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감사의 마음으로 어, 작게나마 보답하고자 댓글을 달고 있습니다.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어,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주변 지인분들에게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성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사자와 함께 해주셔서 어, 감사드리고요. 어, 작년 여름부터 어, 아주 뭐 열심히 겨울까지 찍은 영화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라티노를 뭐 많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오월달, 작년 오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 영화가 끝난 지 한참 됐는데 아직도 제가 그게 털어지지가 않아가지고 가만히만 있으면은 그냥 라티노가 중얼중얼중얼 막 나오고 합니다. 그래서 아, 뭐 제 근처에 악령은 하여튼 근처에 얼씬도 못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제가 영화 시작한 지가 지금 육십이 년째라고 그럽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 저 지훈이보다도 훨씬 어렸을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이 사자는 지금 최근에 제가 몇 년 동안 조금 영화가 좀 뜸했었습니다. 그래 관객들하고 만남이 없었는데 이 사자를 통해서 많이 많이 만나가지고 다시 이렇게 힘을 얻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육백육십육 명의 악령이 깃든 호석 역의 정지훈입니다. 날씨가 너무 덥고 습하고 게다가 비까지 오는데 극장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멋진 서준이 형과 인자하신 안성기 선생님과 영화의 사자 김주환 감독님의 덕분으로 제가 열심히 찍게 되었습니다. 그 서준이 형이 버스에서 엄청 열심히 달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달고 싶어서 달게 되었습니다. 해시태그에 아역 정지훈이라고 하시면 제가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주환 감독님, 김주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김주환 감독님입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이 마지막 무대 인사죠. 오늘의 마지막 무대 인사죠. 네. 아, 이 년 전에 청양경찰을 마치고 여기까지 한숨도 안 쉬고 달려왔는데요. 어, 저희의 화두는 새로운 걸 보여드리자. 그거에 대한 반응도 겸허히 받아들이자. 노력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보셔서 아시겠지만 한 장면 한 장면은 허투루 한 적이 한 번도 없고요. 다, 어, 새로운 모습과 신선한 자극을 위해서 정말 모든 것을 쏘아부은 작품입니다. 어, 어제 와이프의 친구분이 영화를 보셨는데 어, 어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대요. 그래갖고 첫 장면부터 왕왕 울면서 <laughs> 영화를 봤다고 하더라고요. 또 저희 장모님의 그 친구분 중에 천주교 신자가 계신데 이 영화 보고 너무 많이 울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영화를 보는 방법은 굉장히 많은 것 같고요. 이 영화를 재밌게 보신 분이 있다면, 어, 본인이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주변 분들한테 많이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렇게 여러분 만나게 된 것도 다 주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어, 앞으로 또 뵐 날을 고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귀중한 걸음 해주신 여러분께 저희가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자그마한 선물을 좀 준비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챙겨드리면 좋은데 저희가 죄송스럽지만 그렇게는 못하고요. 어, 네 분 뽑아가지고 저희 배우님과 감독님 친필 사인이 담긴 포스터 한 장씩 전달드릴 테니까는요. 호명되시는 분들은 바로 앞으로 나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G열 사 번. 예, 어, 반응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열 일 번.
저는 H열, H열의 십이 번. 안 계세요? 네, 나오시면 됩니다. 네, B열입니다. B열이고 십사 번입니다. 어우, 대박이야. <laughs> 어, 이것 또한 주님의 뜻입니다. 네.
네, 여러분 어, 소중한 걸음걸음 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돌아가시는 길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각자 핸드폰에 씨지브이 어플들 갖고 계시죠? 없으세요 그런 거? 네. 각자 씨지브이 어플에 실관람평 그리고 거기에 이제 계란 하나씩 해주시면 저희한테 정말 큰 도움 될 것 같고요. 또 그 외에도 각자 가지고 계시는 에스엔에스 계정이라든가 포털 사이트 이런 곳들에 좋은 리뷰와 홍보글들 올려주시면 저희 무대 인사하는 동안 그리고 영화 개봉해 있는 동안 너무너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